불행한 일이 한꺼번에 겹쳐서 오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고 이는 우리가 바로 성공하기 직전의 상황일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상황이 부자가 되기 직전의 상황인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채널에서는 부자 곁에서 들은 부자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영상이 되시길 바래요. 아직 작은 채널이라 지금 지나치시면 다시 찾기 어려울 수 있으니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부자가 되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첫 번째, 자꾸 실수가 생기고 불안해지고 의심이 많아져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힘들고 두려워지죠. 이 감정은 부정적인 감정과는 달라요. 마주하는 환경과 상황이 계속 바뀌니 낯설고 어색한 거지요. 그런데 이게 정확히 부자가 되어가는 징조입니다. 왜냐고요? 지금 여러분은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누구도 개척해보지 않은 길을 가느라 어려운 거거든요. 누군가 시키거나 매뉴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꾸려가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분명히 실수와 실패가 계속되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입니다. 십 년간 천 명의 백만장자를 만난 재정 컨설턴트 전문가 루이스 쉬프의 책 상식 밖의 부자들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백만장자들과 중산층 사이에 실패 횟수에서 큰 차이를 발견했다는데요. 백만장자들은 평균 실패를 세 번 이상 경험하지만 중산층의 실패율은 두 번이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중산층들은 실패를 경험해보지 못하거나 한 번 경험했다는 것이죠. 또한 실패의 중요성에 있어서도 백만장자의 팔십 퍼센트가 실패가 부자가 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대답한 반면 중산층은 그렇다고 말한 비율이 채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았죠. 부자들에게 실패는 성공을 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지만 중산층에게는 실패란 절대 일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불운이자 창피하고 부끄러운 치부가 되는 것이죠. 실패를 겪은 후에 백만장자의 팔십 퍼센트는 다시 한번 실패했던 것을 시도한다고 한 반면에 중산층은 다시 시도한다는 비율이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실패한 것을 다시 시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말이죠. 부자가 되기 직전의 사람들은 실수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요. 그리고 그 실수한 것들을 다시 풀어보며 실수를 줄이고 결국 성공하는 것이죠. 두 번째, 남들의 비웃음을 삽니다. 주변 사람들이 계속 이런 말을 할 거예요. 너 쓸데없이 뭐하냐? 그게 되겠냐? 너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냐? 내가 하는 일들을 비웃죠. 일본의 유명 경제 유튜버이자 주식 투자자인 가미오카 마사아키는 그의 저서 백만장자 아웃풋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굳이 하나만 뽑자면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비웃음을 들으며 살아왔다. 완전히 멈춰있는 사람들 눈에는 곤충이라도 된 듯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모두 바보로 보일 뿐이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질투고 그저 멈춰서 있는 자신에 대한 공포심이다. 그러니 주변의 쓸데없는 소음에 대해서 크게 귀 기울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별 의식 없이 항상 보고 만나고 저녁에 회식하는 회사 동료들과의 소모적인 시간, 내 발전에 전혀 영향을 미칠 거 없는 쓸데없는 소통을 끊어보세요. 처음엔 불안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지만 오히려 마음은 정말 편해져요. 그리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나를 가장 아끼고 발전시키는 가장 큰 파트너가 되어주세요. 변해가는 과정이 좀 더뎌 보일 수는 있는데 분명 내 삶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고 이상하게 불안감은 사라지고 잘 될 거라는 자신감이 커질 거예요. 셋째, 갑자기 모든 일이 겹겹이 잘 안 풀리고 다 장애, 역경으로만 다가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행동이 조금 다릅니다. 바로 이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고 견디고 있다는 거죠. 비바람이 몰아치는 거리 한복판에 우뚝 서서 그대로 그 고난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영국의 커뮤니케이션 이론가 폴 스톨츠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역경지수라는 말을 처음 사용했는데요. 역경지수라 함은 수많은 역경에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해 목표를 성취하는 능력을 의미해요. 역경지수에 의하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사람은 quitter, 포기하는 자와 캠퍼, 안주하는 자, 클라이머, 극복하는 자로 나뉘는데요. 아이큐나 이큐보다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들이 성공을 한다는 것이죠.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은 결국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해나가고 꾸준히 운동과 독서를 하며 미래를 준비하죠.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것은 지금 나의 환경이 급속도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고 이 고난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이때야말로 폭발적으로 내가 성장하는 때입니다. 성공을 위한 단단한 기초를 쌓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부자가 되기 전 나타나는 네 번째 특징입니다. 너무 외로워요. 정말 말도 못할 외로움을 느낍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줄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누가 내 편인지 내 적인지 알아보기도 어려워요. 믿자니 배신할까 두렵고 안 믿자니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함께 고민해주고 걱정해줄 사람을 아무리 찾아봐도 찾기가 힘들죠. 인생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일수록 내가 겪은 사례를 현실에서 겪은 선배를 만나는 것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성공하고 앞서 나갈수록 결국 책에 의존하게 되죠. 이미 나에게 펼쳐진 문제들은 나보다 앞서서 마주한 사람들이 바로 책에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아무런 힌트 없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면 시간이 얼마 걸릴지, 얼만큼의 자원을 투입해야 할지 끝을 알 수 없을 것이에요. 해결 방법을 알고 문제를 푸는 것과 모르고 문제를 푸는 것은 천지 차이죠. 이 답지를 얻는 방법이 바로 책입니다. 미국의 회계사이자 동기부여 전문가 톰 콜린은 그의 저서 습관이 답이다에서 연소득 약 일억 칠천사백만 원 이상의 부유한 사람들 이백삼십삼 명을 조사한 결과 부자들 중 팔십팔 퍼센트는 매일 삼십 분 이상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를 한다고 해요. 또 육십사 퍼센트는 직장으로 출근할 때, 퇴근할 때 교육 관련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를 듣는다고 하죠. 여러분, 정말 해결책이 보이지 않아서 답답하고 뭐라도 찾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지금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최적의 상태입니다. 이제 책을 펴세요. 그리고 읽으세요. 좋은 책을 읽는 것은 과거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다. 르네 데카르트. 부자가 되기 위한 마지막 징조입니다. 마음 한구석에 크지는 않지만 막연히 그래도 어떻게 되겠지라는 마음이 들어요. 아주 신라 같은 희망과 긍정의 기분이 가끔 아주 살짝 느껴집니다. 현실은 진짜 지옥같이 힘든데 이상하죠. 그래도 언젠가는 분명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밑도 끝도 없는 마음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요, 진짜 부자가 되기 바로 직전인 상태세요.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야기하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 즉 너무 힘들고 답답하고 괴로운 이 시간이 지나고 보면 바닥이었고 바로 터닝포인트의 직전이었다고요. 이 악물고 이 순간을 버티고 나니 뭔들 못할까라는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니 행운이 선물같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찾아온 이 행운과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알기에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고 겸손하고 이 운이 달아나지 않도록 더 열심히 살죠. 저 역시 현실이 참 힘들고 괴로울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공감해주시는 여러분이 있기에 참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어떤 징조를 갖고 계신가요? 부자가 되기 위해, 운을 맞이하기 위해 어떠한 일상을 살고 계신가요? 댓글로 적어주시고 같이 부자가 되어가는 이 여정을 서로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